안녕하세요, 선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노래를 배움에 있어서 조금 더 수월하게 혹은 도움이 될 법한 복식호흡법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복식호흡은요, 우리가 말을 할 때나 혹은 노래할 때 혹은 악기 연주를 할 때 등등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복식호흡 알려드리는 영상을 가지고 왔으니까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이 복식호흡을 사용하면서 노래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부터 알려드릴게요. 이 복식호흡은 배에 내 풍선이 있다. 이 배가 풍선이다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풍선에다가 입김을 후 하고 불었을 때 풍선이 어떻게 되죠? 네, 이렇게 부풀게 되죠. 그 다음 풍선을 그대로 두면 바람이 빠지면서 어떻게 돼요? 풍선이 네, 이렇게 수축을 하게 되죠. 이게 우리 배라고 한번 생각을 하고 코로 들이마실 때 배가 풍선 부푸르듯이 팽창하고 그 다음 입으로 내뱉을 때 풍선이 바람 빠지듯 수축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자, 그러면 코로 제가 하나 하면 코로 재빠르게 들이마시고 둘 하면 입으로 천천히 내뱉으실게요. 자, 한번 해보실게요. 자, 하나, 둘. 좋아요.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네, 좋아요. 원리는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선생님 뭐 배로 호흡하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선생님 흉식 호흡 쓰는 거 아니에요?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흉식 호흡을 하는지 복식 호흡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눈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 손을 활용해서 시각화를 할 건데요. 자, 오른손에는 가슴 위에다가 손을 얹을 거고 제 왼손은 아랫배에다가 얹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자, 제 가슴에 올려놓은 손이 움직이던가요? 아니죠. 배에다 올려놨던 손이 움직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하나, 둘.
네, 좋습니다. 이렇게 손을 올려서 내 호흡을 시각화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서 영상 보시고 거울 보시면서 내가 지금 어디로 숨을 쉬고 있지? 라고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호흡이 손을 통해서 보이기 때문에 이해와 습득이 조금 빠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5 이렇게 손가락을 살 건데요. 편의상 제 가슴에 올려놓은 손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손을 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5을 셀 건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여기에서 하나 일 때는 코로 재빠르게 들이마시고 둘, 셋, 넷, 다섯 동안은 이 4개의 박자 동안은 여러분들이 최대한 숨을 천천히 내뱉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풍선이 바람 빠질 때 이 입구를 제대로 잡지 않으면 푸슉 하고 금방 수축이 돼요. 그쵸? 이 우리 호흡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목에 힘을 주고 배에 힘을 주고 조절해주지 않으면요, 이 금방 들이마셨던 1초 만에 들이마셨던 숨이 1초 만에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네 박자 동안 호흡을 조금 천천히 조절하면서 내뱉는 연습을 하실 거고요. 자, 이렇게 다시 5초 동안 할 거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저는 호흡을 같이 하면서 손가락으로만 여러분들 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좋아요. 자, 다시 한번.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10개까지 다 한번 펴볼게요. 자, 준비. 하나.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배가 맨 처음에 들이마셨을 때는 이렇게 나왔지만 마지막까지 했을 때는 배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게 이 풍선이 점점 점점 줄면서 내가 호흡을 조절하고 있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무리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하나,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아직 숨이 남으신 분? 네, 숨이 남으신 분들은 조금 더 손가락을 접었다 폈다 하면서 내가 끝까지 낼 수 있는 박자가 어느 정도인지 혹은 메트로놈 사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요새 장구 장단 있죠? 장구 장단을 틀어놓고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복식호흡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제발. 안녕.